감탄문 많이 들어봤던 말이죠. 그러나 실질적으로 영어에서는 아직까지 한 번도 대본 적이 없을 겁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예. 우리 수많은 문장들이 있는데 이 문장들을 성격으로 나누게 되면 긍정문, 뭐뭐 한다, 뭐뭐 이다, 뭐뭐 할 수 있다 이런 거 아닙니까? 의문문, 뭐뭐 하니 할 수 있습니까? 했습니까? 이런 거. 부정문, 뭐뭐 안 한다, 아니다, 안 했다, 할 수 없다. 그렇죠. 즉 긍정문, 의문문, 부정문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습니까? 명령문, 뭐뭐 하라 하지 마라. 긍정명령, 부정명령, 뭐뭐 하라 하지 마라. 예. 또 뭐 있죠? 감탄문입니다. 감탄문. 이 다섯 가지의 문, 그렇죠. 이 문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정복을 해버리면 나머지 수많은 문장들은 맨 이 속에 다 들어와요. 이 범위에 다 들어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문장을 내가 내 손에 장악한다는 것은 바로 영어를 장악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자, 이제 감탄문에 대해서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감탄문. 우리말에는 오 추워, 오 날씨 추워, 맞죠? 오 아름다운 꽃, 예. 뭐 이런 거 아닙니까? 예. 그 영어는 어떻게 하느냐 이 말이죠. 영어에도 오 하면 이거 감탄문 됩니다. 알겠죠? Oh my God, oh my God 애들 많이 하는 말 아닙니까? 오 하느님 맙소사. 예. 뭐 그러나 그렇게 단순한 것만 알아가지고는 아닌 게 아니죠. 그렇죠? 아야, 이것도 감탄문이거든. 그, 그거 가지고 영어 실력이라 말을 못 하잖아요. 그죠? 예. 당신 정말 아름답군요. 뭐 이런 말. 예? 어제는 날씨가 정말 추웠어요. 우리 그 파티에서 참 즐거운 시간을 가졌어요. 이런 말 정도를 감탄식으로 할 줄 알아야지. 이게 감탄문이지. 그러면 영어의 감탄문의 골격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아주 간단해요. 이 간단한 것을 이론적으로 이해 못하고 모르면 모르는 거지 뭐. 예. 그래서 뭐 우리는 아는 쪽으로 가겠습니다. 그런데 감탄문은 처음부터 우리가 바로 접하게 되면 우리말 느낌으로 와닿지를 않아요. 그래서 그 준비를 좀 해야 됩니다. 그 준비하는 과정이 바로 무엇이냐면 how라는 이 단어에 대해서 제대로 알면 되는 겁니다. how가 뭔지 알면 이것이 바로 감탄문을 아는 것이다 이 말이죠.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어떤 공식으로 하면 어렵습니다. 모든 이 언어, 영어 공부는 단어 속의 뜻이기 때문에 이 단어에 대한 이해를 제대로 하면 되는 겁니다. 자, how의 두 가지 뜻. 첫째는 어떻게, 또 하나는 얼마나, 두 가지가 있다는 거 아시겠어요? 네. 자, 보겠습니다. You go, 너는 간다. Do you go, 너는 가니. How, 어떻게, 어떻게. How do you go, 너는 어떻게 가니? 이에 대한 대답으로 I go, 나는 간다. By bus, 버스 타고 간다. By bus, 버스 타고 간다 이 말입니다. By taxi, 택시 타고 간다. 그렇죠? By airplane, 비행기 타고 간다. By ship, 배 타고 간다. By bike, 자전거 타고 간다. 예.
또 이 번을 보죠. Is it 하면 그것은 입니까? 묻는 말 되죠. Good 하나 말은 좋은, how 하나 말은 얼마나, 얼마나 좋은. 다 같이 how good.
How good.
How good.
How good.
얼마나 좋은. 뭐 느낌 오죠? 얼마나 좋은지요. 이럴 때 쓰는 거예요. 알겠어요? 예. 이 how good의 뿌리를 알아야 되는 거지. 뭐 명령만 감탄문은 how 플러스 뭐 플러스 뭐. 우리가 옛날에 공부했던 그 방식은 절대 안 됩니다. 아시겠죠? 뭐 플러스 뭐 플러스 이런 식으로 하면 절대 안 돼요. 낱말의 뜻을 바로 살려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how good, 얼마나 좋은 이제 그것은 입니까? 하면 그것은 얼마나 좋습니까? 묻는 말이 되는 겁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하기. How do you go?
How do you go?
I go by bus.
I go by bus.
How good is it?
How good is it?
How good is it?
How good is it?
그것이 얼마나 좋습니까? 되는데 만약에 is it를 빼고 how good 이것만 해버리면 얼마나 좋은, 얼마나 좋은 요것만 살아남죠. 그렇죠? 예. 그래서 얼마나 좋은지, 얼마나 좋은, 여기서 감탄문이라는 것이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 You like it. 너는 그것을 좋아한다 아닙니까? do가 붙었기 때문에 do you like 요거 너는 좋아하니 묻는 말 맞죠? 그 다음에 how much 하면 much가 많이, how much는 얼마나 많이 되잖아요. 그렇죠? 따라하겠습니다. Do you like it?
Do you like it?
너는 그것을 좋아하니 되겠죠. 그 다음에 how much가 들어가면 말끝을 내려서 해야 됩니다. 천천히 따라 할게요. How much do you like it?
How much do you like it?
너는 그것을 얼마나 좋아하니? 그렇죠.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우리말에도 끝을 내리는 거 맞죠? 너 어디 사니? 너 얼마나 그것을 좋아하니? 이와 같이 how, 얼마나, 어떻게, 언제 이런 말이 들어가면 묻는 말이라 하더라도 끝을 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는 자연스럽게 되는 거니까 뭐 외우려 가지 마세요. 예. How much do you like it? 너는 얼마나 그것을 좋아하니? 자, 이에 대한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서 I like it. 나는 그것을 좋아한답니다. Very much. 매우 많이 되죠? 예, 매우 많이. 다 같이 very much.
Very much.
이번에는 is winter, winter가 주어입니다. 주어 앞에 비동사가 왔으니까 겨울은 입니까? 묻는 말 되죠? 겨울은 입니까? How cold 하면 얼마나 추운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겨울은 얼마나 춥습니까? 되잖아요. 예. 겨울은 얼마나 춥습니까? 다 같이 How cold is winter?
How cold is winter?
Winter is very cold.
Winter is very cold.
Very를 빼고 winter is cold 하면 겨울은 춥습니다 되는데 very cold니까 대단히 춥습니다는 말이 되잖아요. 예. 한 번 더 따라하기. How cold is winter?
How cold is winter?
Winter is very cold.
Winter is very cold.
How old is she?
How old is he?
She가 아니고 he죠. 그는 입니까 되죠? How old? Old는 나이를 먹은, 그렇죠? 얼마나 나이를 먹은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나이를 얼마나 먹었습니까? 이런 말 아닙니까? 그는 나이를 얼마나 먹었어요? 나이가 얼마입니까? 이런 말이죠. 이에 대한 대답으로서 He is very old. 그는 대단히 나이를 많이 먹었습니다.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죠. 아니면 그는 열 살입니다. 혹은 스무 살입니다. 이렇게 대답해도 되고. 그렇죠. 한 번 더. How old is he?
How old is he?
그는 얼마나 나이가 많습니까? 이런 뜻입니다. 다음에는 are you? 너는 이니? How tall? tall이 키 큰 아닙니까? 너는 키가 얼마나 크니? 이 말이죠. 다 같이 따라하기. How tall are you?
How tall are you?
I am very tall.
I am very tall.
나는 대단히 키 커요. 요거 다른 말 하면 I am one hundred sixty centimeters tall 이렇게 해서 나는 백육십 센티미터 tall입니다. 그죠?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네, 그거는 나중에 하기로 하고 여기서는 나는 very tall입니다. 대단히 키 큽니다. 되죠? 따라하기 한 번 더. How tall?
How tall?
How tall are you?
How tall are you?
How old?
How old?
How old is he?
How old is he?
여기에서 얼마나 나이가 많은, 얼마나 키가 큰, 얼마나 좋은, 얼마나 많은, 얼마나 추운 이런 뜻이, 뜻이 있다는 거 아시겠죠? 이것이 감탄문으로 연결되는데 감탄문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다 이런 것입니다. 그 다음에 칠 번 보겠습니다. What book 무슨 뜻이냐면 book은 책이죠. What는 무슨 아닙니까? 무엇, 무슨, 무엇. 예. 이때 이것이 무슨 책이라는 뜻이 됩니다. What day는 무슨 요일, 그렇죠. What time은 time이 시니까 무슨 시, 다시 말해서 몇 시가 되는 거예요. 몇 시. 예. 몇 시. What flower 하게 되면 무슨 꽃. 다 같이 What book, What day, What time, What flower.
What book? What day? What time? What flower?
우리말 따라하세요. 무슨 책, 무슨 요일, 몇 시, 무슨 꽃.
무슨 책? 무슨 요일? 몇 시? 무슨 꽃?
What book, What day, What time, What flower.
What book? What day? What time? What flower?
자, 이때 what day 뜻이 뭔지 대충 살아납니까? 무슨, 무슨, 그렇죠? 무슨 책, 무슨 요일, 무슨 시간, 몇 시, 그렇죠? 무슨 꽃, 무슨, 무슨, 무슨 뭐 남자가 이런 사람이 다 있어? 예? 무슨 꽃이 이렇게 아름다워? 무슨, 무슨 할 때 우리가 놀랄 때 쓰는 말 맞죠? 어, 무슨 이 따위가 다 있어. 무슨, 맞죠? 얼마나, 얼마나, how, how, 맞죠? How, 얼마나, 얼마나, 무슨, 뭐. 이 바로 how, 이 what가 바로 감탄문의 핵심이라 이 말이죠. 알겠어요? 예.
우리말에는 얼마나, 무슨, 바로 영어에서는 how, what 따라서요. How, what, what가 무엇냐 이 말이야. 무엇, 무엇이냐. How 얼마나 얼마나 이런 단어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감탄문어, 감탄문이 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를 해서 들어가면 너무 쉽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